후보자님, 그 이 청년들의 주택 복지를 챙기시는 주무장관으로서 어, 이 질문을 제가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. 후보자님, 대한민국 청년의 평균 소득이 한 월 얼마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?
예, 잘 모르겠는데 죄송합니다. 예.
아니, 의정생활 오래 하시고 국토에서 오래 전문성을 쌓으셨다는데 그런 거를 모르신다니 조금 실망스러운데 제가 진행하겠습니다.
예. 네.
이백육십육만 원입니다. 그리고 어, 주거비, 어, 식료품비, 교통비, 월 평균 생활비가 이백십삼만 원이거든요. 그거 빼고 나면은 한 오륙십만 원 손에 쥐는 거예요.
네.
그 돈 갖고, 어, 서울에 이제, 어, 삼십 평형 전세금 육억 오천 원, 육억 오천만 원을 마련하려면은 한 백 년 정도 걸립니다. 네. 그러니까 청년이 대출 없이 서울에서 삼십 평 전셋집을 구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.
네.
그래서 근데 이제 따님 관련해서 이제 전세금 육억 오천만 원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 매경을 보니까 여기 육억 오천만 원 아빠 찬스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이게 과연 합당하게 다 세금을 내셨는지 정당한 절차인지는 다른 의원님들이 좀 따져볼 텐데요. 어, 여기에 이런 한 그 부동산업계 관계자의 얘기가 나옵니다. 정책도 결국에는 국민의 호응을 얻어야 실효성을 발휘할 수 있다. 장관이 본인 자녀에게는 수억 원대 자금을 전셋값으로 대주면서 서민과 실수요자의 대출을 규제한다고 나선다면 누가 공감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번에 육이칠 대출에 대해, 대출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, 어, 그거에 대한 후보자 입장을 좀 듣고 싶습니다.
예. 그 요즘 청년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어, 상당히 그 뭐 취업 자체도 어렵고 또 취업해서도 어, 여러 가지 급여라든가 이게 어, 만족스러우지 못한 현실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그렇습니다. 어, 다만 어, 저희 장녀에 대한 그 전세값을 저희가 지원한 거에 대해 그 차용하고 이제 빌려준 거에 대해서도 저는 우리 서민들이 볼 때에는 저는 결국 어떤 국회의원 딸이기 때문에 다른 우리 서민들에 비해서 어떤 일정한 혜택을 어, 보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질문에는 저는 그렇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는 좀 겸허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다만 어, 저는 딸이 셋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딸이 이제 독립을 하겠다고 해서 취업을 해서 독립을 하겠다고 했을 때 사실 저희 이제 둘째 딸은 취업을 준비하고 있었고 또 막내 딸은 휴학을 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사실 이제 세 딸이 서울에서 살아야 될 형편이어서 이제 그 세 딸이 살 수 있는 집이었습니다. 그래서 취업 준비하고 있는 딸, 또 대학을 다니고 있는 딸에 대한 부양 의무도 제가 있기 때문에, 네, 그래서
네, 네. 알겠습니다, 후보장님. 네. 아, 근데 뭐 제가 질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끊겠는데 서울에 살아야 될 형편이 있는 사람들은 후보자님 따님뿐만 아니라 다 마찬가지입니다.
네, 네, 네.
네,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어, 해명이나 어, 말씀으로는 공감을 어, 우리 젊은이들이 얻기 힘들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.